출력센터, 학원 등 소책자 제작이 필요한 곳에 추천하는 간편한 중철 제본기입니다. 탁상용으로 협소한 장소에서도 공간 제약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중철 접지, 접지, 상철, 코너철 등 다양한 문서지에 철 작업을 할 수 있으며 한 권씩 넣어 작업해야 하기 때문에 대량 인쇄보다는 소량 생산에 적합합니다. 최소 용지 사이즈 110 곱하기 210mm, 최대 용지 사이즈 330 곱하기 4 168mm로 A4와 A3 사이즈, 비규격 사이즈까지 사용합니다. 최대 매수는 복사용지 80g 기준 16매까지 중철이 가능합니다. 64g에서 300g까지 다양한 두께의 용지를 중철 작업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중철 제본기를 활용한 카다로그를 제작해보겠습니다. 디자인 프린터를 통해 인쇄물을 인쇄해줍니다. 오키프린터 ES9411 C94이나 캐논 디지털 인쇄기를 사용하면 고해상도로 인쇄할 수 있습니다. 일반 복사용지 작업이라면 상관없지만 180g 이상의 두꺼운 용지는 오시 작업을 해야 접었을 때 용지 터짐이 없습니다. 아트지 250g을 두 장 제본할 것이기 때문에 가운데 오시 작업을 해줍니다. 그리고 중철 제본기에 제본할 용지를 넣어줍니다. 용지를 넣으면 자동으로 인식해 제본을 진행할 수 있으며 설정에 따라 용지를 넣고 버튼을 눌러 제본하는 방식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본을 진행하고 사용자에 따라 가장자리를 재단해줍니다. 프린터 특성상 가장자리는 인쇄가 안되기 때문에 카다로그 같은 인쇄물은 잘라주는 것이 더 깔끔합니다. 이렇게 중철 제본기를 활용한 카다로그를 제작했습니다. 250g 두꺼운 용지 두 장으로도 무리 없이 카다로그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온누리 시스템은 디지털 인쇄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 사용자 맞춤 인쇄 컨설팅을 진행합니다.